16일 월요일, 오늘은 휴니드를 이제 당일 매매를 했습니다. 당일 매매. 일단 결론적으로는 55,000원 수익이 났어요. 지금 10,310원인데 저는 좀 올라가네요. 여기에 매도했어요. 매도 260원에 더 올라가네. 저는 여기 매도했습니다. 매도 이렇게 매도를 했고 260원에 매도를 했는데 제가 분봉을 보고 매도를 했거든요. 여기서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회복을 좀 했는데 좀 힘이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바로 매도를 했는데 매도하고 <laughs> 갑자기 힘이 좋아져서 더 가네. 그러니까 저는 최대한 안정적인 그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가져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, 지금 입장에서 보면. 근데 일단은 안정적으로 매도하기에는 이제 여기가 제일이었어요. 여기서 바로 못 가서 만약에 이 이평선이 이렇게 이제 이평선들이 이렇게 수렴이 되잖아요. 수렴, 이평선 이제 수렴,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되면서 힘이 뭉치는데 이제 여기를 돌파하고 이렇게 지지 받는 것까지는 좋은데 바로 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지지 한번 받고 그 이후에 간 거고, 이게 만약에 지지를 받았더라도 이제 다시 이렇게 밀려버릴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완전 나락으로 또 떨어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거는 돌파하고 바로 가는 게 가장 좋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저는 안정적으로 좀 매도를 했습니다. 오늘 코스피 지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2940 정말 많이 오르죠. 제가 이제 일단 여기 고점대를 이제 여기서 걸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걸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번 주에 좀 애매했고 이번 주까지는 좀 더 봐야겠다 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역시 경계는 좀 해야 된다. 경계는 그래도 좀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일봉상 보면은 코스피의 힘이 좀 되게 아직 끝난 건 아닌데 오늘이 끝나봐야 하는데, 만약에 막 2940포인트 이상에서 이런 식으로 끝나면은 힘이 좀 많이 강하다. 당장 하락할 가능성보다는 상승하거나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. 이번 주 일단 또 내일 모레 단기적으로 그런 가능성이 높아요. 2940 이상의 마감을 쳐주면. 26분 남았는데 잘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힘이 세네요, 생각보다. 아, 진짜 이게 완전 이렇게 왔다가 지금 이렇게 엄청난 V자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, 쭉쭉쭉 뒤로 와서 이게 옛날에 2020년도 코로나 때거든요. 코로나 때보다 더 가파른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보다. 그래서 엄청나다라고 보여집니다. 여기도 엄청 가파르네. 오버슛 나올 때죠. 이때가 이제 오버슛 나올 때인데 엄청 가파르게 나오네요. 안녕.